안녕하세요. 백스윙 연구소장 신영진 프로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얘기해 드릴 내용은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, 요즘에 이제 스윙 이런 모션이나 이런 거는 아주 많이 나왔는데, 여러분들이 모션만 생각하고 이 몸의 밸런스, 균형이라 그러죠. 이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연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내가 백스윙을 높이 올려서 공을 치는데 어떻게 치는지, 이렇게 치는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를 생각을 못 하시는 거예요. 대부분들이 아마추어 분들이 좀 이렇게 상체가 나가는 경향이 많아요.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이렇게 오른발로 한 발로 서서 스윙을 먼저 해보세요. 오른발로 서서 스윙을 하면은 이렇게 넘어가거나 아니면 반대로 백스윙 올릴 때 뒤집어지시는 분들은 한 발로 서서 하시면, 아, 내가 오른발에 서 있구나 안 서 있구나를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겠죠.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죠. 다운스윙 때도 내가 빨리 나가는지 아니면 오른발을 딛고 있다가 치고 나가는지, 끝까지 또 이렇게 있는지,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일단 이렇게 상체를 많이 엎어치시는 분들 일단 오른발로 하시면 좋고요. 왼발 반대로 왼발로 한 발로 또 연습을 해보세요. 하체가 많이 빠져서 이렇게 상체가 많이 일어서시는 분들이 많죠. 그런 분들은 왼발로 서셔가지고 스윙을 해보세요. 왼발이 지면을 누르고 있고 내가 왼쪽에 축을 잘 두고 있는지 체크를 하면서 스윙을 하시는 거죠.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 내 몸의 밸런스, 오른쪽과 왼쪽 체크를 하시고 백스윙을 또 올리고, 그럴 때 내가 오른발에 딛고 있는지 왼발로 갔는지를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. 뭔가 한쪽이 부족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자꾸 한 발로 서셔서 연습하고 이쪽으로 서셔서 연습하시고, 그래서 그 연습법이 맞으시면 또 공을 치실 때 체크를 해서 쓰시고, 이렇게 피니시 할 때도 왼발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분들도 많죠. 이런 분들은 아까 얘기했듯이 왼쪽에 놓고 스윙을 해보시고, 이렇게 연습장에서 항상 한 발로 오른발 또는 왼발로 해서 공을 5개, 6개, 많게는 10개, 20개 연습을 하신 다음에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올바른 밸런스를 찾으실 수가 있어요. 연습장에서 꼭 체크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